안녕하세요. 아이웹플입니다. 홈페이지를 사용하시면서 매번 변경되는 디자인 페이지를 직접 쉽게 수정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자주 변경되는 연혁 페이지입니다. 제공되는 편집 툴로 글자 변경, 연혁, 연도 추가, 내용 추가, 복사 모두 가능합니다. 에디터에서 글자 색상, 크기 등 자유롭게 수정과 추가가 가능하여 편리합니다. 연도 수정 또한 숫자만 입력하시면 애니메이션 효과가 자동 적용됩니다. 화면에 직접 텍스트를 입력, 수정하셔도 됩니다. 후원 안내 페이지입니다. 작업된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업로드 하시거나 변경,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업로드 후 선택하시면 이미지가 변경됩니다. 변경 내용도 직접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용 안내 페이지입니다. 이미지와 텍스트 수정은 기존 설명과 같으며 표에 들어간 내용 수정도 가능하며 직접 표를 생성하거나 한글에서 복사하여 표 내용을 직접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사용된 이미지 변경도 쉽게 가능합니다.
서비스 안내 페이지입니다. 마찬가지로 디자인 페이지의 이미지 변경, 표 내용을 모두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래 부분을 보시면 기기별 모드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편집 모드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화면이 모바일 창으로 변경되며 모바일 홈페이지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PC 모드로 변경하면 PC 모드 편집 화면으로 변경됩니다. 이것으로 아이웹플의 강력한 편집 툴 마이셀프 에디터의 간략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작업이 완료되면 관리자 교육을 실시하며 더욱 세부적인 기능을 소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상의 작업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